좋아하는 누나 앞에서 똥 지린 썰. 야, 니네 떡볶이 그 무한리필 두께 알지? 거기서 내 인생이 끝날 줄은 꿈에도 몰랐다. 어제 내가 짝사랑하는 과 누나랑 친구랑 셋이 밥을 먹었거든. 내 친구 놈이 눈치는 빨라서 나 과제 생각났다며 중간에 째주더라. 결국 나랑 그 누나랑 단둘이 남아서 밤길을 걷게 됐지. 분위기 좋고 가로등 은은하고 진짜 오늘이 그날인 줄 알았다. 근데 갑자기 아랫배에서 쿠르르 소리가 나더라. 아까 욕심부려서 넣은 마라 소스가 내장을 찢고 있었음. 진짜 괄약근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세우는 기분으로 힘 빡 줬다. 누나가 어디 아파? 안색이 안 좋아? 라며 내 걱정을 하더라고. 난 식은땀 줄줄 흘리면서 아니요, 날씨가 좋아서 라며 개소리를 시전했지. 근데 그 순간 내 장 속에서 빅뱅이 일어났다. 참으려고 엉덩이에 힘을 주니까 오히려 압력이 높아져서 역효과가 난 거야. 뿌 소리만 났으면 차라리 다행이었겠지. 묵직하고 뜨거운 무언가가 내 바지 속을 점령하는 그 불쾌한 감촉. 순식간에 내 소중한 면바지가 짙은 갈색으로 물들기 시작하더라. 길거리엔 정적이 흐르고 은은했던 밤 공기는 순식간에 똥 냄새로 변했어. 누나가 눈이 동그래져서 내 엉덩이 쪽을 쳐다보는데 진짜 지구가 멈췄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이었다. 그 누나 코를 막으면서 너, 너 혹시? 라고 묻는데 대답도 못하겠더라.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먼저 가세요. 누나 뒷모습 보면서 나 진짜 길바닥에서 엉엉 울었다. 집에 오는 길에 택시도 승차 거부당해서 걸어왔는데 내 걸음걸이가 무슨 갓 태어난 고라니처럼 후들거리더라. 크크. 나 이제 학교 어떻게 다니냐? 휴학만이 살 길이냐?